안녕하세요, 이니정입니다. 오늘은 뉴 사나고펜 언박싱 영상입니다. 사나고님 쓰리디펜 광고 영상을 보고 그날 바로 예약 구매를 통해서 사가지고 받은 지는 좀 됐는데 드디어 편집을 하네요. 이제 박스를 조심스럽게 뜯어볼게요. 짜잔! 사나고펜 보관 가방과 귀여운 앙뚜의 그립톡이 들어있습니다. 앙뚜, 너무 캐릭터가 귀여운 것 같아요. 고양이 최고야! 뒷면에는 앙뚜의 귀여운 사진도 함께 들어있네요. 자, 이제 비닐을 뜯고 짜잔! 가방을 열어볼게요. 두두둥! 짜란! 여러가지 물건들이 들어있는데 하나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전원 케이블이고요. 세 가지 색상의 샘플 필라멘트도 함께 들어있네요. 사용 설명서고요. 안에 내용이 상당히 알차게 들어있습니다. 드디어 뉴 사나고펜 본체입니다. Wood burning tool입니다. 인두기 툴이고요. 어댑터 아시죠? 작은 플라스틱 부품도 있어요. 쓰리디펜으로 작업하고 다듬기 위해서는 도구를 따로 구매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었는데 뉴 사나고 쓰리디펜은 wood burning tool과 인두기 툴이 포함된 구성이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자세히 살펴볼게요.
사나고님 팬이에요.
받았으면 바로 써봐야겠죠? 출력 버튼을 누르면 온도가 올라가요. 온도가 올라가는 것도 눈에 바로 보이니 더 편한 것 같아요. 이제 본격적으로 사용을 해보겠습니다. 속도가 조절이 되니 모양 잡을 때 더 편한 것 같아요. 면을 채울 때도 마찬가지고요. 공중에 기들숨킬, 아! 아직도 허접하지만 저번 것보다는 훨씬 할만한 것 같아요. 역시 장비가 좋아야.
면들을 열심히 채울 때도 왠지 더 잘 되는 기분이에요. 이제 대망의 wood burning tool. 이게 온도가 다 안 올라가고 하면 안 되더라고요. 아, 저도 어쩔 수 없는 성격 급한 한국인인가 봐요. 차분히 기다렸다가 온도가 다 올라가면 그때 하셔야 합니다. 온도가 좀 더 올라가니까 조금씩 다듬어지기 시작했어요. 너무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저도 드디어 작업한 후에 까끌까끌하지 않게 다듬을 수 있게 되었어요. 이렇게 평평하게 펴지는 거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? 저는 작업해보면서 너무너무 신기했어요. 이번에는 인두기 툴을 꺼내볼게요. 제 이름을 적어줄 거예요. 이, 니, 정. 인두기랑 wood burning tool이랑 둘 다 너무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. 짜자잔! 다 했으면 이제 정리를 해야죠. 다음번엔 뉴 사나고 펜으로 더 성장한 이니정으로 돌아올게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